네, 정의당 부대변인 김가영입니다. 두 가지 브리핑하겠습니다. 술값 공개 못한다는 대통령실, 역대급 내로남불에 국민은 분통 터질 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엑스포 유치차 찾은 파리에서 재벌 총수들과 함께한 술자리 비용이 정보 공개 청구에 대통령실이 국가 안보를 현저히 해친다는 이유로 공개를 거부했습니다. 언론 보도로 이미 다 알려진 마당에 술값을 공개하는 것이 어떤 안보를 해친다는 것인지 납득할 국민이 있겠습니까? 도대체 혈세로 뭘 얼마나 먹고 마셨길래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는 것인지, 대통령실은 국민을 어떻게 보길래 이렇게 대놓고 무시할 수 있단 말입니까? 대통령실은 국민이 한 정보공개 청구에 정확한 답을 투명하게 내놓아야 합니다. 아니라면 국민에게는 부산 엑스포 유치 29표의 초라한 성적이 결국 해외 순방 중 술파티를 벌인 대통령의 해이한 정신기강 때문으로밖에는 비춰지지 않을 것입니다. 정부 보조금 부정 사용한 이권 카르텔 때려잡는다고 정작 본인은 술값도 공개 못하는 대통령의 역대급 내로남불에 국민은 분통이 터질 따름입니다. 네, 한 가지 더 하겠습니다. 겨울철 화재 피해 특별 대책과 구체적인 행정 마련을 촉구합니다. 오늘 오전 경기도 한 아파트에서 발생한 화재로 한 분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의 위로를 전합니다. 부상자의 빠른 회복을 기원합니다. 겨울철 연일 화재로 사망 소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건조한 날씨와 강풍으로 작은 부주의에도 큰 불이 나기 십상입니다. 화재가 인명피해로 이어지지 않으려면 정부의 적극적인 개입이 필요합니다. 건물 내 완강기, 화재 감지기, 스프링클러 등 방화시설이 갖춰지지 않은 구축 아파트에 지원 예산을 편성하여 대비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 시장, 마트, 목욕탕 등 다중집합시설과 사회복지시설 등에도 안전점검과 시설 개선이 이루어지도록 지원을 강화하고 무등록 전통시장도 관리 감독 기준을 마련해 시행해야 할 것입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이 국가가 존재하는 가장 큰 이유라고 윤석열 대통령은 밝힌 바 있습니다. 일선 공직자의 재난안전 대비의 숙제를 주문하는 데 멈추지 말고 앞장서서 화재 예방을 위한 특별 대책 마련과 구체적인 행정에 나설 것을 윤석열 정부에 촉구합니다. 네, 이상입니다.